자, 두 번째 메시지가 와 있다고 하는데, 여보세요?
투고빠 생일잔치 잡아야지. 못 잡겠지. 생축 생축 생일 축하해요.
아, 끝났어요? 와, 잡아야지! 요거 은혁이가 연습할 때 많이 하는데, 잡아야지.
왔어. 잡아야지. 못 잡겠지. 멍충 멍충.
아니, 확실히 이제 이런 뭐, 여러분들의 메시지라든지 뭐 개인기 같은 거 들어보면 확실히 여러분들도 제정신은 아닌 것 같아요. 약간 그런 느낌이 좀 들어요. 잡아야지! 너무 감사드리면서. 자, 다음.
있어, 여기 있어, 여기 손수건 여기 있잖아. 여기 잡아야지. 여기 못 잡겠지. 여기 아래 있잖아. 여기 위에 여기 높다 점프 뛰어야지. 그럼 나도 점프 뛰지. 잡기 힘들어. 어려워 어려워. 어림없어. 멍충 멍충.
아유.